자, 우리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1부를 들어가기 전에. 자, 우리가 그동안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했었죠. 이제 1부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럼 그동안은 뭐였나? 서문이었어요. 서문. 자, 여태까지 배웠던 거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질문. 그러면 그 위로를 얻기 위해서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가 지난주의 질문이었죠. 그래서 그 답이 뭐였나요? 이 질문을 조금 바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했을 때 다음 두 가지가 필요하다 했어요. 첫 번째 어떤 것? 우리가 구원에 대한 올바른 지식 플러스 거기에다가 무엇이 더해졌을 때 누구의? 누구의? 성령님의 무엇? 도움이 더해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된다. 즉 단순히 알고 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혹은 알고 있는 거 없이 그냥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구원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배우고 도움을 구해야 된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배울 것은 무엇인가? 다음 세 가지다. 첫 번째, 나의 어떤 거? 나의 비참함. 두 번째, 내가 이 비참함에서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그리고 내가 구원받았으니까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이렇게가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고요. 여기까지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의 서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기에 있는 각 항목이 각 부를 구성을 해요. 그래서 이제 1부 비참함, 2부 구원, 3부 감사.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이 1부 비참함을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봐야 될 생각이 있고 우리가 먼저 정말로 해야 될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1부를 들어가기 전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1부를 들어간다면 1부의 제목이 당연히 뭘까요? 1부의 제목은 여기 써있는 나의 비참함이 되겠죠? 또 우리는 질문 한번 해봐야 됩니다. 뭐라고? 우리가 정말로 비참한가? 물론 여기 있는 몇몇 모범적인 학생들은 학생을 해도 되지? 그치? 학생이니까 대부분. 학생들은 동기를 통해서 읽은 사람도 있고 좀 생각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 우리가 정말 비참한가? 우리가 정말 비참해? 자, 바울이 인간의 본질을 깨달았을 때 결국 사람은 이런 존재구나를 깨달았을 때 바울이 정말로 비통해하면서 한 말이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 나는 비참한 사람입니다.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건져주겠습니까? 바울이 인간에 대해서 살피고 생각하고 생각해봤더니 아, 결국 인간은 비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왔대요. 여러분도 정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생이란 거 비참할까요? 인생이란 건 행복할 수 없이 비참할까요? 우리는 그 탐구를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옛날에 이거 1문 할 때 아마 그 했던 설교 중에 이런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흔히 기독교를 무엇의 종교라고 부르죠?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불러요. 그것도 맞는데 저는 그 전에 비참함의 종교라고 부르고 싶어요. 왜냐면은 내가 비참한지 알지 못하면은 사랑이 나한테 와도 이게 딱히 감사한 건가? 이걸 잘 몰라요. 일단 내가 어떤 상태였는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예를 들면요. 여러분 이거 좋아할지 모르겠네. 이거 좋아하나요? 초밥 좋아한다는 사람 혹시 초밥? 아, 오케이, 오케이. 초밥 싫어한다. 는 없으니까 이걸로 얘가 적당할 것 같아요. 맛있죠? 너무 좋아하죠. 자, 근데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초밥이지만 이게 정말로 꼴도 보기 싫을 때가 있어요. 언제일까? 언제일까? 어? 배부를 때. 나중에 여러분들 덕정이 아이들이랑 멤버로 들어가면 알겠지만, 그리고 이번에 작년에 MT 갔다 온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제가 자주 가는 데가 있어요. 그 초밥 무한리필 나오는데, 거기를 입장할 때만 해도 거기 접시에 진열되어 있는 저 선홍빛의 연어 초밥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설레고 행복하고 여기가 바로 천국이고 모든 것이 갖춰지는 곳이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탑을 쌓아 올려요. 그렇죠. 이만하게 쌓아 올린 다음에 재밌는 건 쌓아 올리고 나서 저것들을 보면 어때요? 특히 이제 거기 같은 경우는 뷔페다 보니까 남기면은 벌금을 내야 돼. 그러니까 막 갖고 왔단 말이야. 그래서 이미 나 배부른데 내가 미처 처리 못한 그 접시, 이제 내가 먹어야 될 그 접시를 보면 기분이 어때요? 그렇게 역할 수가 없어요. 비린 맛이 느껴지고, 이거 어떻게 먹어? 그래서 서로 양보하죠. 야, 네가 먹어, 네가 먹어, 가위바위보 하죠. 아, 네가 내 거야, 자식아. 막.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 사람이 배가 부른 상태에서는 아무리 귀한 사랑이 와도, 아무리 귀한 것이 와도 이것이 나한테 귀하게 여겨지는 게 아니라 귀찮게 여겨져요. 어쩌면 우리한테 십자가가 그런 존재 아니었을까요? 어렸을 때부터 십자가라는 얘기를 자연스럽게 들었어요. 왜 교회에 다니기도 하고 설령 교회를 안 다니더라도 이거 워낙 많이 보다 보니까 교회에서는 십자가가 나를 왜 죽었대? 응, 그렇구나 그렇구나. 감사하대. 응. 아, 감사한 건 알겠는데 글쩍글쩍 그닥 내 삶하고 어떤 관계가 있지? 이걸 잘 몰라요. 왜 그래요? 내가 배고픈 걸 몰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로 이게 배가 불러서 차마 부른 거면 그나마 상관없을지 모르겠는데 장염에 걸렸든 뭐가 아프든 얘가 배가 고픈 사람이야. 지금 당장 뭘 먹어야 되는데 배가 고픈지를 몰라. 그다음 뭐를 해야 돼요? 이 사람이 배고프다는 거 빨리 일깨워줘야 돼요. 야, 네 삶 지금 문제 있어. 네가 지금 장염 걸려서 네가 배고픈 건지 모르는데 너 지금 3일 동안 안 먹었어. 조금만 더 안 먹으면 너 죽어 임마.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이게 첫 번째 과정이에요.
기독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사랑이야 이거를 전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너 이거 없으면 큰일 나. 너 되게 비참한 상태야. 너 신경 안 썼지? 너 이대로 살면 진짜 큰일 나. 이거를 일깨우는 과정이 바로 비참함에 대해서 깨닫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영적 허기를 회복하자. 시작. 영적 허기를 회복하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내 삶에 무언가 필요하다. 이대로는 안 된다. 우리가 함께 이 비참함을 배우고 일부를 배울 때 여러분 안에 그런 마음이 생기면 좋겠어요. 야, 이대로 뭔가 문제가 있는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그 옛날에 할 때 한창 그 비참함을 하고 있을 때 성민이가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이 나. 성민이가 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요새 교회만 오면 기분이 다운돼요. 왜? 맨날 비참함만 얘기하잖아요. <laughs> 그때 일부 할 때. 근데 그게 정상이에요. 전 여러분들 앞으로 한 두 달 정도, 못해도 두 달 정도는 설교 때마다 진짜 여러분들 삶을 바닥으로 떨어뜨릴 거예요. 진짜 행복하다고 진짜? 진짜? 이래도 이래도? 왜 그럴까요? 그래야 복음이 보여요. 나 뭔가 결여되어 있구나. 나 뭔가 필요하구나. 굉장히 뭔가 힘들구나. 자, 그래서 오늘은 그 비참함 알아볼 건데 비참함의 첫 번째 원인부터 오늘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읽읍시다. 시작. 죄. 심플하죠? 우리가 죄 때문에 비참하대요. 자, 근데 묻고 싶어요. 정말로 우리가 죄 때문에 비참한가요? 죄가 이제 흔히 아는 말로 뭐예요? 그냥 이제 좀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은 나쁜 마음. 자, 우리 안에 나쁜 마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 알아요. 근데 이게 정말로 이것 때문에 내 삶이 비참해요? 라고까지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성경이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죄인이에요? 라고 물었을 때 뭐 그쵸, 나쁜 마음이 있죠. 이 정도 어떤 도덕적인 관념에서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차마 아, 전 죄가 없어요 라고 말은 못하니까 그냥 끄덕끄덕 하듯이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 정말 가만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죄 때문에 정말로 여러분 비참해요? 이 생각을 해볼 기회가 아마 많지 않았을 거예요. 오늘은 이거를 하나하나 까발려 볼게요. 자, 죄가 만드는 비참함 첫 번째 따라합니다. 자기 혐오. 한 번 더, 자기 혐오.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가 이 정도로 쓰레기인 줄은 몰랐는데 라고 느껴본 적 있나요? 자, 이거를 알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질문이 있다. 그렇죠? 우리 교회 공식 질문 있죠? 이 중에서 이거 안 받아본 사람이 진이 안 받아봤을 것 같아? 좋아, 진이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laughs> 너의 비참함을 느끼게 될 거야. 진아, 내가 한 가지 가정을 해볼게. 네가 만약에 투명 인간이 될 수 있다면 하고 싶은 일 세 가지만 떠올려봐. 그치? <laughs> 받은 적 있었어? 차마 말 못하지, 그치? 그쵸? 아무 생각 안 났어? 그럼 차라리 다행일 거야. 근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나한테 그런 기회가 정말로 왔다? 그렇다면 내가 어떤 행동하게 될까? 라고 떠오르게 되면은 차마 어디 가서도 말을 못해요.
용기 있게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을 해볼게. 안 보이니까 몰래 이웃집 가가지고 거기 가난하니까 쌀통에 쌀을 넣고 와. <laughs> 음란하게 쌀통에 쌀을 붓고 와야지. 얼마나 재밌을까, 그치? 이런 나쁜 마음, 그치? 가난한 사람들한테 내 돈을 알면 미안하니까 몰래 넣어줘야지. 이런 건 아니겠지, 그치? 이런 거 할 수 있겠지? 한 107번째쯤 있겠지, 그치? 그럼 1번부터 106번째까지 차마 말을 못하죠. 웃자고 한 얘기가 아니라 이게 사람의 본질이에요. 그 사람한테 기회와 권력만 주어진다면은 자기 안에 있는 죄성을 엄청나게 뿜고 싶어해요. 그러면서 나도 문득문득 놀라죠. 내가 이 정도로 쓰레기였다니. 나 이 정도까지는 아닌 줄 알았었는데. 우리가 보통 여기 있는 사람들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큰 일탈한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생각에 나 정도면 그래도 물론 내가 죄인은 맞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문제 있는 놈은 아니지. 근데 우리가 삶을 살다가 어떤 내가 죄성을 발한 찬스를 만났을 때 나도 모르는 나의 모습이 발현될 때가 있어요. 특히나 이런 상상을 하게 된다면은 상상 속이지만은 분명히 내 안에 죄성이 들끓는 걸 발견하게 돼요. 진짜로 내가 기회와 권력만 있다면은 내 죄를 발산해버리겠구나. 문제는 뭐예요? 그 죄성이 있으니까 참 끔찍하다. 여기서 끝나면 좋겠는데 그거 생각해보자고요. 우리 여러분들 대부분 꿈 꾸고 있죠. 꿈. 나 커서 이런 거 하면 좋겠다. 이런 거 이루면 좋겠다. 근데 그 꿈이란 게 말이죠. 대부분 이룬 순간에 어떤 형태로든 권력이나 힘이 생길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꿈은 모두가 갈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이룬 순간 힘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면 여러분들 꿈 중 하나 뭐 하나 얘기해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나는 커서 뭐 체인점 10개의 식당을 운영할 거야 라고 한다면은 돈이라는 힘, 그 산하에 많이 있는 점주들, 그렇죠? 내 말 한마디에 망할 수도 흥할 수도 있는 수많은 발주처, 이렇게 되었을 때 내가 과연 나한테 주어진 힘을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아까 생각했지만은 우리가 투명인간 된다 했을 때 내 죄성을 품고 하는 싶어하는 내가 그런 사람인데 과연 내가 내 꿈을 이뤘을 때 내 힘을 주체할 수 있을까? 만약에 내가 연구원이 되었어. 그래서 박사가 됐어. 내 산하에 막 학생들이 모여들어. 내 말 한마디 성적이 왔다 갔다 하고 연구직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해. 그 와중에 예쁜 여학생이 있네? 어휴 참 오늘 예쁘네 하고서 등 슬쩍 만졌는데 가만히 있네? 왜? 내 말 한마디면 얘 잘릴 수도 있거든. 즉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생겼거든.
과연 내가 그 힘을 견딜 수 있을까요? 자, 아니면 또 내가 또 어떤 직장 생활을 하다가 위치에 올라갔어요. 근데 누군가 나한테 말을 기분 나쁘게 했어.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닌데 내가 기분이 나빠. 나는 마음 먹으면은 얘를 잘릴 수도 있고 얘에게 불이익을 가할 수도 있어. 그랬을 때 나는 얘한테 불이익을 안 줄 수 있을까? 내 기분이 나빴을 때. 사회를 보면 어때요? 이 순간에서 실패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오늘도 뉴스에 나와요. 그렇죠? 어떤 학교 그 스포츠 코치가 그 선수들을 성폭행하고, 왜? 그 코치의 말 한마디 때문에 출전권이 달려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렇죠? 아니면은 뭐 어떤 회장이 자기 운전기사한테 폭언을 한다든가, 아니면 물건을 던지고, 왜? 내 감정적으로 마음대로 해도 이 사람은 나한테 아무것도 못하니까 내 안에 있는 죄성이 뿜뿜뿜뿜 나오는 거예요. 어쩌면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꿈을 이룬 게 더 저주라고 할 수 있겠죠. 무엇 때문에? 그 사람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여러분한테 묻고 싶어요. 여러분도 어떤 꿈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겠다고 노력하고 기도하고 있죠? 그러면 그 꿈을 이룬다고 칩시다. 여러분들은 괴물이 안 될 자신이 있어요? 이걸 생각한다면은 죄는 우리의 꿈마저 도구로 만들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돼? 이 꿈을 안 쫓을 수도 없고 굉장히 힘들게 만들어요. 이게 바로 첫 번째예요. 자기 혐오. 그리고 또 하나 볼게요. 따라합시다. 끝없는 욕망. 다시 한번 끝없는 욕망. 우리 안에 죄가 만족이란 거를 찾을만 할 때쯤 죄는 늘 우리에게 욕심을 불러일으키죠. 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건 누가 한번 대답을 해볼까? 네. 원동아. 자, 네가 꿈꾸는 로또 당첨 금액은 얼마야? 만약에 내가 딱 이 정도 액수에 당첨됐다라고 하면은 진짜 내가 아쉬움 없이 딱 그냥 살 수 있다. 그냥 진짜 뭐 딴 거 굳이 추구 안 하고 막 이상한 마음 안 가지고 그냥 그 재산 바라보면서 그냥 딱 욕심 안 가질 수 있다. 얼마야? 1,000억. 혹시 난 이거보다 좀 더 높다 한 사람. 아마 1,000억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1,000억을 갖고 있으면 과연 정말 그 욕심이 끝날까? 뭘 보면 알 수 있을까요? 이미 그 정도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알 수 있겠죠. 예를 들면은 지금 우리나라 재벌들이 1,000억 넘는 사람들이 좀 몇 명 꽤 있다 그래요. 근데 그 사람들이 난 제일 웃긴 게 그 뭐라 하지? 그 증여세 맞지? 증여세, 상속세를 안 내려고 아둥바둥해요.
근데 그게 도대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래 만약에 이 사람들 재산이 1,000억을 물려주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200억이 증여세라고 보자고. 그 남은 게 얼마예요? 800억. 800억이면 사람 사는 지장 없잖아. 그리고 지장 없는 게 뭐야? 꽤 그럴듯한 삶을 사는 전혀 문제 없잖아. 근데 어때요? 그 사람들이 그 재산을 지키기 위해, 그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아등바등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의 걸 탐하기도 해요. 이걸 봤을 때 우리 삶에서 내가 아 여기면 되겠다라는 하는 만족 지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거를 갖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아, 이 정도면 되겠지. 내가 이 정도만 가진다면 내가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을 거야 라는 점이 있으면 좋겠는데 인간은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봤을 때 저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저 정도면 굳이 뭘 추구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저러고 살지? 그 자리에 가봤더니 끄덕끄덕이 돼요. 왜? 한 사람이라도 더 이기고 싶어요. 한 사람이라도 더 짓밟고 싶어요. 한번 원동이 그 1,000억 한번 예로 들어볼게. 자, 만약에 내가 1,000억으로 1,000억을 생겼어요. 제일 먼저 뭐를 할까? 뭘 살까? 보통 많이 사는 게 집과 차를 사겠지? 그렇게 하고 나면은 내 주변에 어울리는 사람들이 그런 레벨의 그런 류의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겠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도 서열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옛날엔, 지금은 뭐야? 네가 아직 1,000억이 없으니까 맨날 어울리는 친구가 누구야? 그래봤자 테이 같은 애들. 그치? 테이 너 집에 1,000억 있어? 없지. 그치? 너 네 차 있어? 없잖아. 저런 애들 맨날 어울리다가 1,000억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이제 그 때로는 전화 올 때 누가 전화 와? 이제 지디한테 전화하고, 그치? 심심하니까 누구한테 연락해? 레드벨벳 다 전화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런데 그 사이에서도 서열이 발생하고 계급이 발생하겠죠. 어머, 오빠 해외 요트 없어요? 불쌍하다. 아, 이번에 지디 오빠 요트 있다는데 거기 놀러 갔다 올게요. 안녕. 싹 올라와요. 더 많은 걸 갖고 싶어. 쟤보다 이기고 싶어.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통제가 안 되더라라는 말이에요. 아마 여러분이 어떤 꿈을 꾸든 간에 나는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는 게 있을 거예요. 거기까지 못 올라가도 비참하겠지만 거기까지 올라갔을 때 나는 정말 거기서 만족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반드시 해봐야 돼요. 여러분 삼국지 좋아하는 사람들 좀 많이 있죠? 삼국지 좋아하는 사람? 오, 삼국지 혹시 안 읽어본 사람? 싫어하는 사람? 좋아한다 칩시다. 아이씨, 좋아한다 칠게요. 삼국지에 참 제가 재밌는 인물이 있는데 이런 인물이 있어요. 누군지 혹시 알아요? 사진만 보면 좀 알기 힘들죠? 누굴까요? 맞춰봅시다. 조조 땡. 조조는 황제가 된 적이 없어요.
어? 원술. 이 친구는 원술이라는 사람이거든요. 간단하게 소개하면 뭐냐면요. 그 되게 원씨 집안이라는 굉장히 그 힘센 집안의 그 서자예요. 서자고 위로 형님인데 형님은 되게 누가 봐도 진짜 왕감, 장군감. 그래서 굉장히 잘 나가고 원술은 그 밑에서 가정의 어떤 힘을 받아가지고 그나마 좀 어느 정도 땅을 갖고 있는, 그래도 능력에 비해서 인복이 좋아가지고 꽤 그래도 큰 어떤 영역을 다스리고 있던 하나의 그런 제후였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누가 봐도 얘 사이즈에서는 그것조차도 과해. 그거면 딱이야. 그거 하나 잘 지키면 얘는 대단한 놈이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얘가 어느 날 무엇을 손에 얻게 돼요? 황제의 옥새를 손에 얹게 되면서 얘 삶이 망가지기 시작을 해요. 옥새가 나한테 왔어. 이건 나보고 황제가 되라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이 찐따가 온 중국의 황제를 선포합니다. 그 순간 쳐맞아서 죽어요. 황제 선포하자마자 조조, 유비, 여포 다 쳐들어와서 갑자기 죽어요. 참 한심해요. 우리가 봤을 때는. 왜 그랬지? 아니 한 땅의 제후여도 누릴 수 있는 힘이 얼마나 많아. 충분히 만족할 만 하잖아. 굳이 뭐하러? 근데 막상 저 자리에 가면 그게 아닌가 봐요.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한테 질문해봐야 돼요. 우리는 저 사람을 하하하 웃으면서 한심하게 보는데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우리 삶에 만족이란 것을 느낄 수 있을까? 항상 더 많이, 항상 더 많은 것. 10만 원짜리 먹어봤다면 12만 원짜리 먹어보고 싶고 그 다음에 15만 원짜리. 좋은 집에 산다면 더 좋은 집. 동창회 왔는데 나만 차가 없어. 차를 샀어. 근데 이번엔 쟤가 누가 외제차 끌고 왔어. 외제차를 갖고 싶어. 요즘에 그 20대들이 외제차 산 다음에 그거 못 갚아가지고 문제가 많다 그러죠. 파산한 사람도 많다 그러고. 그게 왜 그럴까요? 자기 안에 죄성이 만족을 못 불러요. 그래서 거기에 자꾸 지는 거예요. 나는 과연 거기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을까? 우리는 평생 여기에 허덕이면서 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도이합니다. 네, 오늘 설교 끝이에요. 어떤 결론도 없어요. 근데 여기서 견딜 수 있어? 안 될걸? 끝이에요. 이러고. 자, 그렇대요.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아무튼 아까 그 죄의 비참함 첫 번째가 뭐라 그랬죠? 자기 혐오. 그래요. 그런 관련해서 나는 나의 죄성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거부터 한번 질문해 봅시다. 정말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투명 인간처럼 기회와 권력만 되면 나는 내 안에 죄성을 뿜으려는 사람인데 과연 내 평생에 이 죄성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것 때문에 내가 말아먹지 않을까? 한번 얘기해 봅시다. 첫 번째. 두 번째, 나는 나의 욕망을 감당할 수 있나요? 정말 내 삶에 만족할 수 있을까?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위로 올라가고 싶고 재 누르고 싶고 재 얄밉게 만들고 싶고 하는 이 마음을 내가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경험과 이야기들을 혹은 남의 얘기도 괜찮고요. 한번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앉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죄성과 욕망을 떠올렸을 때 이것 때문에 정말로 비참하다라고 느꼈는지 어떤 부분에서? 자, 각 조 얘기 한번 얘기해볼까요? 특히 어떤 죄성이 좀 많이 염려가 되는 게 있니? 명예욕도 있는 것 같고 물욕. 그치? 아까 우리 조는 그런 얘기 있어. 각자 꿈을 한번 얘기해보자고. 자, 그냥 뭐 명확하지 않더라도 꿈이 뭐니? 막 이런 게 되면 좋겠다. 예를 들면 성민이는 회사원, 그리고 저기 뭐야, 성재는 건물주. 건물주 그래. 오케이, 그래. 건물주라고 해보자고. 자, 건물주가 된 순간 우리한테는 어떤 힘이 생길까? 그치, 여러 가지, 그치. 임대료 아니면은 뭐 입점한 데 중에 떡볶이집 있으면 가던 길에 오뎅 하나 그냥 빼먹고 하나 가져갈게 이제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그랬을 때 과연 나는 내 죄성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한번 다음은 얘기해볼까? 저기 태희는 꿈이 뭐야? 그치, 선교사지? 선교사는 이런 거랑 다를 것 같지? 진짜 저는 많이 봐요. 예를 들면 내가 선교사야. 근데 그쪽 나라 선교에서 좀 이름이 올라갔어. 그래서 나는 실제로 이거 나중에 올릴까 말까 씨 몰라. <laughs> 그 막 어떤 얘기하는 사람 봤냐면은 제가 어떤 나라 선교는 제가 꽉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나라 선교하려면 저를 통하지 않고는 못 들어가거든요. 이거 굉장히 자기 프로필처럼 얘기하더라고. 저를 안 통하면은 거기는 아무런 선교도 못해요. 제가 딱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비슷한 처지에 어떤 선교사가 들어온다면은 그 나라에 막 경계하고 견제하고 막 저 진짜 많이 봤어요. 그렇죠? 노벨상을 받는 거 말할 것도 없겠지. 노벨상 받은 교수님한테 논문 첨삭 한번 받겠다고 우리 예쁜 처자들이 막 왔을 때, 그렇죠? 충분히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나는 나의 욕망을 감당할 수 있나요? 즉 만족하지 않는. 자, 만약에 건물주가 됐어. 그 다음 욕망은 뭘까? 다른 건물 또 사보지. 월세 더 올려받고 한 달에 800 받았다가 그 800 받고서 해외여행 즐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나라에서 누구를 만나? 한 달에 1,500 받는 사람을 만난 거야. 나는 3성급만 골라다니는데 걔는 5성급 다니는 거야. 안 되겠다. 이걸로는 안 되겠다. 남자가 꿈이 있어야지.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뭘까요? 그렇게 해서 그 욕망을 채우는데 1번과 만나겠죠. 나의 죄성이 동원되기도 하고. 아까 성민이 얘기처럼 회사원이 됐어요. 욕망이 생기겠죠? 그때 동원될 수 있는 나의 죄성은 뭐가 있을까요? 성민이 한번 얘기해볼까?
그치. 내가 미운 사람을 거제도로 인사발령시키고. 자, 우리 성민미디어, 아, 이번에 우리 출장 가게 됐어. 아, 출장이 아니라 저희 아예 발령 나게 됐어. 아, 좋은 데야, 해외야. 어딘데요? 거제도. 해외잖아, 그치? 거기 가서 미역 실컷 다. 이런 거 있겠고. 또 뭐가 있을까? 그치. 다른 회사를 이기기 위해서 막 이제 음해를 하기도 하고 언론 플레이를 하기도 하고. 또 우리는 그 흔적들을 매일매일 뉴스에서 보죠. 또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전역하고 적금 만기된 걸 타서 한 번에 목돈이 생기면 나는 그것을 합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도와줄까요? 합하게 사용하게 해줄게. <laughs> 이게 바로 더 나의 욕망이겠지, 그렇죠? <laughs> 맞아요. 진짜로 내가 갑자기 큰 목돈을 쥐게 됐을 때도 내가 이것을 과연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까? 11조 문제 진짜 힘들겠죠. 여러분 지금 군생활하면서 11조 뭐 하는 친구도 있겠지만은 벌써부터 조금 힘들 때 있어요. 그렇죠? 지금 병장 월급 얼마지? 40만 원? 4만 원 내야 돼요? 큰 돈이야. 4만 원만 해도 벌써 나가서 후배들 밥 한 끼 사줄 수 있고 막 할 수 있는데 나중에 400을 번다면 한 달에 얼마야? 40만 원. 쉽지 않겠죠. 그렇죠? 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아까 우리 조에서 얘기했었는데 노을이를 키우다가 이런 걸 발견할 때가 있을까 없을까? 겁내 많아요. 뭐냐면 이번에 노을이가 그 어린이집에 새로 옮기게 됐어. 국공립으로. 그래서 거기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거야. 그래서 막 소개한 다음에 각 반별로 흩어졌는데 <clears throat> 그 반별 선생님이 좀 이렇게 올바르게 말하신 건 아니지 이렇게 말을 했어. 4세 반이니까 저기 우리 4세 반 그 어린이들은 그 다 기저귀 뗐죠, 그쵸? 네, 아직 못 뗀 친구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손 들었거든. 아, 저희 아직 못 뗐다고. 근데 알고 봤더니 거기 3분의 1이 다 못 뗐던 거야. <laughs> 나중에 우르르 나오더라고. 왜 망설였을까 다들? 근데 사실은 나도 좀 망설여졌거든. 손을 들기가. 나는 왜 망설였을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내가 솔직히 말하면 조금은 창피했던 거야. 그러니까 쟤의 실수가 나의 수치라고 생각이 됐던 거지. 이랬을 때 제일 큰 위험은 뭘까? 내가 내 수치를 가리기 위해서 쟤를 압박하겠지. 물론 겉으로는 야, 너를 위해서 그런 거야. 응? 네 삶에서 이런 거 이루어야지, 그치? 라고 하면서 사실은 내 수치를 가리고 싶어하는. 또 반대도 위험이 되겠지. 제 성공을 나의 명예라고 생각했을 때 너를 위한 거야, 너를 위한 거야 하면서 막.
애 키우면서 충분히 나의 욕망이 관여될 수 있겠다. 그 와중에 죄성도 동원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사태가 발생했죠. 그 어느 고등학교지? 문제지 유출 사건. 자기 딸내미한테 문제 유출해주고, 그쵸? 그 집안 어마어마하더만. 그 딸내미들까지 당당하게 살고 있더만. 그 문제에 대해서. 그래요. 자, 그럼 결론 내려봅시다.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비참해요? 맞아요. 비참해요. 좀 자유롭고 싶어요. 죄성. 내가 아내를 사랑하고 내가 가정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성적으로 평생 올바르고 거기에 대해서 유혹도 느끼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게 안 돼요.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 신학자 중에 그 삼위일체라는 말을 만든 신학자가 있어요. 꼭 이런 순간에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무튼 그분이 자신의 고환을 잘랐어요. 이 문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해가 가요. 너무 끔찍한 말인데 이해가 가요. 그리고 제발 좀 쉽게 누구를 증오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저 목회자인데 그런 거 얼마나 많겠어요. 심지어 저는 가장 힘들었던 문제가 뭐냐면은, 난 지금도 그런 게 있는데, 바깥에서 이제 인디밴드를 했다 보니까 다른 인디밴드가 성공한 거 보면 좋아해야 되는데 너무 샘나는 거야. 특히나 나랑 알던 사람이 성공하면 되게 약올라. 솔직히 말할게. 너무 약올르고 샘나. 부러워. 그리고 예를 들면 누가 이렇게 연주 영상을 올렸는데 좋아요 수가 얼마 안 나와. 그러면 씩 웃게 돼. 아, 너무 재수없는 거야, 내 자신이. 왜 나는 평생 이런 마음을 안고 살아야 되는 거지? 비참해요. 그러다가 언제 한번 사고 칠까 봐. 욕망. 제발 나한테 어떤 환경이 허락되었을 때 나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아니면은 내 이상의 것들에 대해서 굳이 욕망을 갖지 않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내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돼요. 미치겠어요. 우리는 평생 이것 때문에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삶은 어떻다? 우리 삶은 비참하다. 절대로 회피할 수 없는 결론입니다. 앞으로 더 할 거야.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